자, 다음 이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k의 범위를 정하시오 그랬어요. 이게 이 차 방정식이 되려면은 x제곱의 계수가 영이 되면 안 돼요. 이게 영이 돼버리면 이 차가 안 된단 말이야. 그래서 k 마이너스 일은 영이 아니니까 k는 일이 아니고, 자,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두 실근, 이 실근의 개수를 정하는 것은 누가 결정하냐면 판별식이 정한다고. 그래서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두 실근, 영이면 중근, 영보다 작으면 두 허근 또는 해가 없다. 그렇게 된단 말이야. 그리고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, 이거는 보통의 판별식. 그 다음에 짝수 공식의 판별식은 사분의 d. 그러면 이거는 b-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되는 거지. 여기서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돼. 그런데 x 앞에 이가 곱해져 있으니까 사분의 d를 쓸 수가 있어. 그러면 b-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야. 그럼 b-는 요걸 이로 나눈 거니까 k제곱 마이너스 ac 그러면 k 마이너스 일, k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되겠네. 이게 판별식이고 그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돼요. 그러면 이걸 정리하면 k제곱 마이너스 가로 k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일 이게 영보다 커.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k제곱하면 k제곱이랑 없어지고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 남아요. 그게 영보다 커요. 그러면 이 케이가 일보다 크니까 k는 이분의 일보다 크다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그런데 이거를 우리가 수직선에 나타내 보면 이분의 일보다 큰데요. 여기에서 일은 안 된대요. 그럼 일 자리는 비어 있어야 되는 거야. 그러면 답을 쓸 때 이렇게 두 개로 써줘야 돼. 그래서 k는 이분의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거나 또는 k는 일보다 크다. 자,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.